서울 강남구 청담 삼익 아파트를 재건축해 짓는 청담 르엘입니다. 총 1261가구 규모로 조성됐는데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역세권 입지로 관심이 쏠렸습니다. 하지만 공사비 문제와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자 분양 시기는 계속해서 연기됐습니다. 최근 서울에서 분양한 정비사업 단지들이 연달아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결국 이달 분양에 나서게 됐습니다. 이달 계획된 전국 분양 물량은 3만 7,500여 가구. 지난해 같은 기간 1만 3,538가구와 비교하면 177% 증가한 물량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의 전체 물량의 75%에 달하는 28,231가구가 몰렸습니다. 분양 시장이 안정되자 건설사들이 미뤄두던 물량들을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분양을 하지 못했던 물량들이 올해 좀 속속 분양에 나서면서 올해 8월까지 전국적으로 약 13만 가구가 분양을 했는데 작년 동기와 비교하면 한 4만 가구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건설사들이 물량들을 더 쏟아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청약 시장 열기도 뜨겁습니다. 올해 8월까지 서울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140.66대 1을 기록했습니다. 2021년 이후 3년 만에 세 자릿수를 회복한 것입니다. 수도권 역시 크게 올랐습니다. 지난 3월 수도권 아파트 1순위 청약 경쟁률은 3.24대 1에 불과했지만 지난 8월 18.1대 1로 약 6배가량 증가했습니다. 당분간 이러한 기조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수도권과 지방의 경우 청약시장에서 옥석 가리기가 지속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서울과 수도권 청약의 양극화 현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은 입지는 괜찮고 가격에 대한 판단을 청약 전에 해야 된다고 하면 그 외 수도권은 가격과 입지 모두 청약에 앞서서 면밀하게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이달 전국에서 많은 분양 물량이 쏟아지는 만큼 하반기 청약 결과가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는 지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